2020년 7월 10일 이정훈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 사건에 좀 흘러가는 방향이 좀 이상하죠. 갑자기 엄숙주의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박 시장이 자살을 하신 거는 나름대로 어떤 저항이겠죠. 그 저항의 위기를 느낀 건가요? 상당히 정부에서 엄숙주의로 갑니다. 만약에 우파 진영에서 이런 사건이 생겼다면 여성단체들이 일어나서 벌떼같이 시끄러웠을 겁니다. 하기야 뭐 윤미향 의원 등이 있었던 정의연이 그 역할을 가장 많이 한 단체인데 그 단체 자체가 지금 뭐 이상하게 돼 있고 또 특정 편에 서 있고 윤미향 씨 자체가 여당 쪽에 가 있으니까 일어나지는 않겠지요. 네, 상당히 유감스럽습니다. 이 유감스러운 상황에서 이 말은 꼭 해야 되겠습니다. 박원순 사건, 우리는 무엇을 고쳐야 하는가? 이게 제 주제입니다. 고칠 건 고치고 가자고요. 고위공직자, 실력자 사무실에 있는 내실을 없애야 한다는 게 저희 주장입니다. 박원순 사건을 다시 한번 잘 보십시오. 이 피해자는 여성이죠. 15년 7월부터 박 시장의 일정관리 담당 비서를 했다라고 알려졌습니다. 박 시장이 다른 업무를 하고 있거나 오침이란 말 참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오침 아세요? 낮잠인 낮잠. 낮잠 자고 있을 때 깨워서 일정을 시작하셔야 합니다 하는 그런 일들을 했답니다. 그분은 자신이 당한 피해를 둘로 나눠 설명했는데, 첫째는 업무 시간에 집무실에서 일어난 사건, 두 번째는 업무 시간 외 늦은 밤에 텔레그램 메시지를 통한 무슨 사건, 이렇게 나눴습니다. 그 스스로가 나눈 겁니다. 근데 이 중에서 제가 관심을 갖는 거는요, 업무 시간 중 집무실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업무 끝나고 그 다음에 사적으로 뭐 했다 하는 거는 그거는 공적인 사적인 영역이니까 둘이 알아서 하는 거고, 공적인 시간에 업무 시간에 공적인 공간에서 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좀 유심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피해자의 주장은 지금은 공소시효가 공소권 없다고 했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어쨌든 2018년 하반기쯤, 이거는 본인이 기억하지 못하는데 다른 사람들에게 당한 거를 이야기한 거 적이 있는데 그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18년 하반기쯤이랍니다. 박 시장이 들어오라고 텔레그램을 쳤답니다. 사무실에서 여러 가지로 부를 수가 있는데 오침을 하고 있던 박 시장이 불렀는데 들어갔더니 어떻게 됐다. 그 내용이 저는 주목이 갑니다. 자, 저는요 고위공직자들 많이 만나봤습니다. 근데 그분들하고 식사도 같이 하고 같이 사무실, 집무실 들어가 봤는데 참 부럽더만요. 고위공직자들의 집무실에 들어가면 그 안에 화장실이 있어요.
화장실이 있고. 그래서 식사를 마치고 들어오면은 비서나 그 비서 역할을 하는 분들이 그분의 칫솔에다가 치약을 짜서, 뭐 다 그렇진 않겠지만 저는 많이 봤습니다. 세면대에다가 컵과 갖다 놓고요. 저도 간다고 어떻게 알려졌는지 제 경우도 제 거를 위해서 갖다 놓은 손님용 칫솔 치약 갖다 놓은 경우도 같이 이 닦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대개 그분들은 그 안에 또 칸막이를 했거나 또 별도의 내실이 있었고 거기에 침대가 있습니다. 간이 침대를 두는 경우, 야전 침대 두는 경우, 거기서 주무셔요. 오침 시간에는 일체 보고가 안 받습니다. 상급자가 찾거나 그분의 전화가 아닌 경우는 주무시도록 해줍니다. 뭐 본인이 안 잔다고 하면 상관이 없는 거고. 이렇게 오침을 하게 해주는 거, 이거 아첨 아닌가요? 근데 이게 제가 쭉 고위공직자 만나보면 이게 당연한 그분들의 문화였어요. 근데 이거를 잘해야 되는 게 어떤 비서진들의 어떤 본업처럼 돼 있거든요. 비서라고 하면 대통령이든 누구든 그 분야의 일을 빠삭하게 알아갖고 뭐라고 하면 바로 즉답을 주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가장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비서를 잘하면 진급을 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뭐니 뭐니 해도 의전이다. 그런 말이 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저는 고위공직자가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일을 결정이라고 봅니다. Decision making. 결정, 결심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특히 위기 시에 그분이 어떤 결정을 내리냐에 따라 국가의 존망이나 어떤 성패가 갈라진다고 봅니다. 전쟁 같은 큰 안보 위기나 세월호 같은 어떤 안전사건이 났을 때 그 대처하는 게 주로 국가의 주 임무잖아요. 요즘 뭐 복지가 중요해졌지만은 복지보다는 역시 국가의 위기 시에 대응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심리학자들의 얘기를 들어보게 되면요. 무슨 뭔가를 결정하라 그러면요, 사람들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는답니다. 잘 모르잖아요. 모르니까 이 책임에 대한 부담을 입고 하니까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많은 에너지를 소모해서 결정을 회피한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에게 이거 결심하라고 그러면은 결정을 안 하고 막 뭐 대답을 안 하고 이리저리 피해 다니는 결정장애 모습을 많이 보입니다. 저는 뭐 제 주변에서 하도 많이 봐가지고 저는 제 직업이 이렇다 보니까 결정을 제 스스로 많이 하는데, 그래서 뭐 독재한다 그래서 그럼 당신이 해봐요 그러면 결정을 못하는 분들이 많아요. 결국 못하겠다고 나가 떨어집니다. 그러고 나서 결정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뭐 지 맘대로 했다 그러는데 이렇게 보면서 스키조프레니아는 저분들도 아닌가 하는 생각 가끔 혼자 합니다. 고위공직자가 결정적인 시기에 결정장애를 모이면 국가는 위기가 맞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국가는요 굉장히 현명합니다. 결정장애가 있는 사람이 고위공직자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에도 결정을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오침을 할 수 있는 문화입니다. 좀 쉬셔야만, 부담이 없어야만 결정을 내릴 수 있으니까 경무로부터 이렇게 보호를 해줍니다.
그가 격무에서 스트레스를 늘 받고 있으면 결정을 안 해요. 자꾸 회피하고 아유 막 짜증나고 그러면 그럼 일이 못 돌아가니까 쉴 수 있도록 만들어준 게 이제 그렇게 된 게 이제 오친 문화의 시작이죠. 근데 국가는 그 외에 다른 시스템도 있어요. 고위공직자들은요, 참모들을 갖고 있잖아요. 참모가 두 가지입니다. 전문적으로 참모만 하는 참모가 있고 각 부서를, 실무부서를 책임진 사람들이 참모 역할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부분은 군에서는 전문적인 참모가 있죠. 실무부서는 내가 사단장이면 1연대, 2연대, 3연대는 실무부서고 그거와 별도로 내가 정보작전 군사, 인사 정보작전 군수로 이어지는 참모를 갖지 않습니까? 근데 일반 기업, 일반 조직에서는 내가 사장이다 그러면은 무슨 본부장, 본부장들이 그 본부를 이끄는 실무자 책임자이면서 내 참모가 되죠. 그게 더 적은 비용으로 효과적으로 쓰는데 효율은 어떤 게 높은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군에서는 워낙 효율이 전쟁 시에 중요하기 때문에 별도로 참모를 두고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정부 조직도 그런 참모들 겸 실무자들이 있는데 그분들이 사실은 일을 할 사람들이기 때문에 더 잘 알죠. 그 사람들이 방안을 만들어 갖고 옵니다. 그게 최고의 방안이에요, 결론적으로. 뭐 그분들이 오판했다면 답이 없지만. 결국은 고위공직자는 걸 사인하는 거거든요. 승인만 해주는 거예요. 집행하라고. 그러니까 본인이 결심할 필요 없죠. 요게 좋은지 좋은 택할 필요가 없죠. 그분들 스스로가 1안, 2안을 만들어 놓으니까 1안을 택해주면 되게 맞죠. 네. 결정도 아닌데 이 결정을 못 내리는 사람들이 제법 있습니다. 왜? 나중에 일이 잘못했을 때 책임은 그 양반이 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결정을 회피하는 결정장애 보이는 공직자들이 제법 있습니다. 저는요, 결정을 하는 사람들은요, decision making 하는 사람들은 고위공직자가 아니라 바둑 두는 전문 프로 기사 있죠. 그 다음에 시합에 들어간 선수들하고 코치 감독. 진짜 결정 많이 합니다. 그 다음에 전쟁 중인 지휘관, 그리고 저처럼 취재에 들어간 기자들 현장에서 어떻게 쓸 건가 판단할 때 참 결정 많이 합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하는 사람들, 도박꾼이 훨씬 많이 합니다. 이분들이 승부사입니다. 그리고 잘합니다. 고위공직자들은요, 잘 못해요. 갖다 주는 걸 이렇게 승인할 뿐이지. 허재 감독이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농구 오래 있죠. 버저비터, 마지막 순간에 골을 탁 던져서 넣어야 되는데 그게 실패하면 지는 거잖아요. 버저비터 순간에 던지라라고 작전을 들어가면은 적극적으로 던지는 선수가 없다며요. 근데 던져야만 이기든 지든 나오기 때문에 자기는 던지는 선수가 미덥다고 표현했을 때, 아, 허재 저 양반은 진짜 승부사구나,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고위공직자는요, 참모들이 그렇게 아이디어를 갖고 오기도 하지만 제3자인 국가정보원이나 또는 자기네 부서에 속한 연구소에서 방안까지 만들어주기 때문에 그렇게 결정에 힘들지 않아요. 그런데도 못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의외로 고시 공부한 사람들이요, 순둥이들이 많아서 결심 잘 못해요. 고위공직자들이 고민하는 거 대개 보면은 이렇게 내린 것이 결정을 하라 그래서 했는데 실패했을 때 책임지는 게 두려워하죠. 예, 사업가들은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방안을 집행하고 있을 때 여러 가지 보고를 받느라고 노심초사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결정하느라 애태우는 게 아니라 지켜보고 기다리나 결과 얻느라 에너지 소모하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쉬라고 오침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줬습니다. 지휘자를 편안하게 만드는 의전이 만들어졌습니다. 전쟁에 들어갔거나 국가발전기의 대통령이 아니면은 사실은 대통령을 포함한 고위공직자들은 그렇게 승부수를 던질 일이 많지 않습니다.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나 전쟁을 치렀던 이승만 대통령이 일종의 승부사였죠. 전두환 씨도 나름대로 승부사 기질이 있었고, 나머지 사람들 글쎄 그렇게 많이 했나? 몰라요. YS와 DJ는 좀 민주화 운동으로 한다고 좀 승부사 기질이 있고, 이명박 대통령도 사업을 하듯이 국가를 했어요. 승부사 기질이 있었지만, 노무현, 뭐 제가 보기에는 뭐 문재인 대통령 뭐 더 아닌 것 같고, 박근혜 대통령도 별로였던 것 같아요. 미국 대통령은 좀 다르죠. 4NM 해가지고 2차 대전 치르면서 집무실에 있다가 숨진 루즈벨트 같은 대통령은 좀 승부사 기질이 있는 사람들이죠. 자, 저는 국가나 공조직은요, 위기에 대응한 조직인데 사실은 위기보다는 평안기를 훨씬 더 오래 맞습니다. 그때 평안기 때 권력을 휘두르죠. 위기 때는 이분들도 바쁘니까 실무에 바빠서 이렇게 마구 군림을 못해요. 안 바쁘니까 군림을 하죠. 그때 이분들에게 은밀하게 주어지는 공간이 있고, 그렇게 되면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이분들이 그런 문화가 있을 때 그걸 즐기게 되는 것이 기득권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피해자의 주장에 따르면 박 시장 사건은 바로 오침을 하는 그 공간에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이게 박 시장이 매우 바쁜 시간이었으면 이런 거 생각하지도 않을 겁니다. 뭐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안 바쁘니까 이랬겠죠. 다른 생각, 다른 데 끌린 거겠죠. 저는 사람은요, 누구나 감정이 있기 때문에 감흥과 감정에서 벗어날 수 없다고 봅니다. 그런데 어떤 은밀한 공간이 있고 여유가 있고 끌리는 존재가 있으면 다른 생각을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사고가 일어나는데, 그렇다면 그걸 다 막을 수는 없잖아요, 사람인데. 근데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공간을 없애라는 게 제 주장입니다. 우리나라 고위공직자 사무실에, 집무실에 있는 그 은밀할 수 있는 공간을 없애라는 거예요. 그분들이 국가를 위해 헌신해야지, 쉬는 것도 국가를 위해 헌신하라고 한 건데 뭐 이렇게 바쁘지도 않은데 무슨 공간들을 다 만들어줍니까? 몇 년 전에 통진당 사건 때 모 국회의원이 그 수사관들이 가니까 문 닫아놓고 그 안에서 서류 다 세절해버렸죠. 윤미향 의원도 지금 한 번 사무실 들어가면 기자들이 진을 치고 있는데 안 나오죠. 왜? 그 안에서 다 할 수 있으니까. 먹는 거는 뭐 해먹을 수도 있죠. 그리고 화장실도 있고. 예, 이런 걸 왜 제공하냐 이거예요.
개혁을 하면 그런 거 없애는 게 개혁입니다. 국회의원 의원 회관실부터. 자, 고위공직자가 오침을 해야 된다는 거는요, 봉건 문화의 잔재입니다. 저 처음에는 이게 일제의 잔재가 아닌가 하고 일본 기자들한테 물어봤어요. 구로다 산케이 신문에 우리가 굉장히 싫어하는 구로다 기자께서 얘기하더만요. <laughs> 일본은 본래 낮잠 문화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낮잠 문화는 우리나라 선비 문화에서 오히려 있었죠. 그리고 그 양반 얘기가 일본 사무라이들이 그 후에 이제 일본의 신진 엘리트가 돼갖고 지금까지 끌고 온다고 하는데, 뭐 아베도 사무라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사무라이들은 긴장하고 있어야지 낮잠 자면은 그게 되냐? 하고 거꾸로 나한테 반문하더라고요. 오침을 즐기는 문화는요, 사또가 있던 봉건의 잔재입니다. 그리고 제가 뭐 국방을 하다 보니까 세계적인 다국적 기업 사람들을 만납니다. 록히드 마틴, 보잉, 뭐 다소, 뭐 GE 등등. 그런데 근무하는 분들한테 일부러 전화해봤어요. 세계적인 당신들 기업들 CEO나 CEO에 버금가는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안에 내실이 있느냐 그랬더니 <laughs> 에? 그러더라고요. 없대요. 자기도 뭐 본사에 가서 최고 CEO 방에 자세히 본 기억은 없지만 또 한국인으로서 이런 기업에서 CEO를 했던 분 물어보니까 없대요. 화장실도 같이 쓴답니다. 화장실 가서 직원들하고 농담도 하고 그런답니다. 네. 그리고 한 분은 그러더만요. 빌 게이츠 예를 들면서 빌 게이츠는 사무실도 자기 비서실 안에 별도로 보호된 공간이 아니라 직원들하고 같이 쓰면서 이렇게 칸막이 놓고 쓴답니다. 네. 이게 소통을 하는 거죠. 우리 소통 안 하고 우리 사람들은 보호를 받죠. 네. 그런데 그 얘기는 하더만요. 내가 일을 하기 위해서 꼭 내가 쉬는 공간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으면 간이 침대에 넣어준답니다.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모든 걸 책임지게 한답니다. 문제가 생기면 그거 갖고 책임지게 하고. 내가 일을 위해 필요하다 그러면 그건 인정한답니다. 미국교, 특히 미국 교회에서. 그리고 이제 이런 얘기도 하지만요. 내가 기업체 CEO인데 <clears throat> 내가 손님을 맡고 일을 하려면 필요하다. 다이닝 룸 갖춰줘. 셰프도 하나 해줘. 나 그분들하고 밥 먹고 일하고 해야 돼. 그러면 다이닝 룸도 해주고 옷방도 만들어주고 다 한답니다. 네. 그러나 따로 이렇게 낮잠 자는 공간도 필요하다면 해준답니다. 네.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반드시 결과를 따진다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은 낮잠 잔다는 게 별로 생각이 없기 때문에 뭐 소파에 편한 소파 정도 넣어주면 그만이지 이거죠. 한미연합사령부하고 거기 미군들이 있으니까 주한미 대사관 측도 제가 물어봤어요. 아는 사람들. 그래요? 그런 게 한국은 자기들이 한국에 와서 놀라는 게 너무 비서진들이 많고 또 그 안에 사무실에 여러 시설이 갖춰져 있고 의전이 너무 세서 놀랍다 그런 얘기를 하고, 연합사령관도 화장실은 같이 쓴답니다. 미군 대장도.
네. 저는 이 권위주의를 혁파하자고 한 게 이 진보 진영으로 알고 있는데 이분들이 이거 좀 없애지. 그랬으면 박 시장 이런 사건 안 났을 거 아닙니까? 네, 유력한 대통령 후보를 잃는 사건은 나지 않았을 거 아닙니까? 저는요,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일어난 이 일을 보면서 상당히 제가 <laughs> 우습게 본 적이 있습니다. 그 양반이 대통령 별장인 청남대를 주민에게 돌려주겠다. 누가 달라 그랬던 모양이죠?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걸 돌려줬어요. 충청도에, 충청남도에. 그거 박수 받았어요. 근데 지금 그 청남대가 관리 비용이 많이 나가고 뭐 여러 가지 때문에 더 비용이 많이 들고 뭘 오히려 국가에 헌납했으면 좋겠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근데 거기서 끝났으면 제가 넘어가겠는데 제가 화를 냈던 게 이 노무현 대통령 부부께서 골프를 좋아하십니다. 특히 영부인이 많이 좋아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골프를 칠 공간이 청남대에 있었는데 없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어디로 오셨는가 하면 계룡대 3군 본부가 있는데 오셨습니다. 원래 계룡대 대통령 별장이 있었습니다. 유사시에 대통령이 거기 전쟁 나면 거기에 와서 전쟁을 지휘하고 평시에는 별장으로 쓰기 위해 계룡대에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그와 별도로 노태우 대통령 때 청남대를 만들면서 대통령이 글로 가시니까 그 시설을 안 쓰잖아요. 그게 낡아버리니까 그쪽에서는 육군 참모총장이 대통령 별장을 쓰고 육군 총장은 참모차장이 쓰는 걸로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한참 지났는데 노무현 대통령이 청남대는 국민한테 반환했으니까 나 거기 가서 해야 되겠다 하니까 육군에서 고민을 했죠. 이걸 내주자고 하니까 쓰던 걸 내주는 것도 이해가 아니고 해서 고민 고민하다가 1군, 2군, 3군이 그 당시에 있었잖아요. 각 병사 막사를 짓고 식당 짓는 비용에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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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가지고요. <clears throat> 땅값은 안 들어도 되니까. 그래서 대통령 별장을 지어드렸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 자신 있게 하는 거는 제가 그 당시 주간동아에 썼기 때문입니다. 그 기사를 쓰느라고 쓰기 전에 국방부에 갔었죠. 그래서 그걸 쓰겠다라고 해서 자료를 다 모아갖고 대변인 만났습니다. 대변인하고 막 하니까 쓰지 말라 뭐 어쩌고 싸우다가 <laughs> 나중에 대변인이 사실은 각 막사 건설 비용에서 돈 빼서 만들자라고 한 아이디어를 내가 놨다. 내가 실무자로 했다 그러더라고요. 당신이 왜 했어? 그랬더니 아니 지금 대통령 별장을 지어야 된다는 특명은 떨어졌고 돈은 지금 그거 만들겠다고 국회에 올리면 누가 승인해 주느냐. 대통령 별장은 이미 참모총장 공간으로 쓰고 있는 걸로 돼 있는데 되느냐. 그래서 내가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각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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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로 했다. 참 우리도 답답한데 방법이 없다. 그래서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썼습니다. 뭐 기사는 기사니까. 그 대변인이 어떻게 되냐고요. 나중에 군사령관까지 하셨습니다. 다른 일로 인해서 중간에 옷을 벗으셨죠. 네. 참 이렇게 군을 힘들게 만든 사람이 진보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분과 같이 했던 분이 문재인 대통령이시죠. 권위주의를 없애겠다는 게 개혁이라고 보신다면은 바로 이 집무실에 있는 5층 공간을 없앴어야죠. 일을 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리고 많은 비서를 줄였어요. 서울시장 비서가 몇 명인지 곧 보도 나올 겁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대기업 오늘도 이렇게 비서 많지 않습니다.
저는 현대자동차 그룹의 회장인 정몽구 회장은요, 옆에 여자를 안 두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주 남자들만 채우고 있어요. 그분은 그렇게 처신해 굉장히 철저하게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기업 CEO들이 훨씬 철저합니다. 삼성그룹 이재용 부회장도 굉장히 철저한 걸로 압니다. 권위주의를 없애려면은 그걸 없앴어야 됩니다. 노무현, 문재인 정부가 그걸 안 했습니다. 그리고 지휘관들을 긴장시켜야 됩니다. 근데 이 많은 권위주의 정부에 있었던 비서들보다 더 많은 비서들을 둬가지고 심기경호, 심기의전하게 한 게 이게 문제 부른 거 아닌가요? 이 제가 답답한 거는요, 우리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대통령 집무실이 아닌 관저에, 그것도 내실에 머물길 좋아하셨잖아요. 세월호 때 바로 그게 문제가 됐던 거 아닙니까? 네? 내실에 머물면은 그 내실을 집무실에 있는 내실하고 같은 걸로 보게 되면 거기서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에요. 그 내실까지 박근혜 대통령 때 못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 업무가 안 되고 그 업무를 대신했던 사람이 누구냐? 최순실이다 해서 그렇게 시끄럽고 난리를 쳤는데 그거를 보고 집권하는 문재인 정부가 왜 그걸 없애지 않았냐 이거예요. 사단은 여기서 생겼구만. 덕분에 여권에서는 뭐 박 시장하고 경쟁하려고 하는 대권 후보는 좀 뭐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분이 자살을 해버리니까 도전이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와, 엄숙하게 뭐 장례를 치러야 된다 이런 쪽으로 가는데 이거는 뭐 참 일이 꼬이니까 이러는 거 아닌가요? 제가 아는 한은요, 저는 군 지휘관들을 많이 만나봤는데 그분들은 기무사가 자기를 다 보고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화장실에 가는까지도 체크한다는 걸 알고 있어요. 자기를 스스로 어항 속에 금봉을 하고 그러고요. 정부 기관장들 다 의식하고 삽니다. 국정원, 지역 경찰의 정보팀, 기무사의 국가안전 뭐지? 하도 이름 안보지원사령부 뭐 등등, 그다음에 국무총리실의 그 공직기강인가 와서 다 조사하는 걸 알기 때문에 조심합니다. 근데 이렇게 은밀한 내실이 있으면 여기서 문제가 생기죠. 이런 거 없애는 개혁 문 대통령 정부 안 하실랍니까? 박 시장 죽음을 보면서도 이걸 안 한다면은 저는 직무유기라고 판단합니다. 감사합니다.